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할 거는 극강 가기. 과연 백딜을 몇 개를 써야 극강을 갈 수 있는지 한번 제가 시도해 보겠습니다. Let's go. 오! 아,
논리가 없어.
시작부터 3이네.
북이요.
아,
논리 있어요, 논리.
논리 형 두 개밖에 없어.
하나 살게요.
짠! 아, 나이스 5. 아, 형 지금 대리강화야. 대리강화하고 있어.
아, 대리강화를 하시네.
형 내가 제일 못하는 거 아니야, 강화.
아,
역시 시작부터 쉽게 쉽게 가지 않는군. 제발! 아, 이런 씨. 역시 강화는
음. 자, 자기가 논리가 있다.
자나 그거 알지?
손.
강화는 잘 되는 날 해야 되는 거 알지? 찬아 들어가. 2 2 5 2 5. 나이스. 아야, 나이스.
아님 거 하고 있는 거야?
역시 아니요. 저희 그 RRIR인가? 그분 있잖아요. 이번에 저 대리 맡겨주신 분.
아,
그분 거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99 갑니다.
또 테리야?
노윤호님 안녕하세요. 467 한번 가보겠습니다. 467 1, 2, 3, 4. 아, 난 6 갈게요. 99 나와라. 2, 4, 6. 오, 나이스. 노윤호님 나이스. 와, 말하는 대로 되는데? 말하는 대로 되는데? 이제부터 그 값입니다, 여러분들. 126 찍어야 돼요.
126번 갑니다. 3번 직행. 달렸죠? 까비. 126. 6번. 알겠습니다. 6번. 아, 6번도 아니죠. 빡세죠. 여기서부터 빡세죠, 이제. 오케이, 알았어. 126번. 여기서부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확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궁극체까지 안 뚫었다고요? 그거 아마, 형, 오메가몬 알파 퀘스트 받으려면은 그냥 아구몬이랑 파피몬만 뚫면 되죠?
응. 그치?
네, 제가 그거만 뚫면 퀘스트 나올 거예요. 근데 대신 레벨이 달성해야 돼요, 레벨. 레벨 좀 높아야 될 텐데.
아, 아구몬하고 파피몬만? 엑센체?
네, 다 뚫어야 돼요, 아니면?
아, 나 모르겠다.
아, 저 다 뚫고 퀘스트 시작했어가지고.
아, 나도 그렇게 했어.
지금 63 다 풀렸습니다. 일단 5번까지 해보고 1, 2, 3, 4, 5, 5 해서 안 되니까 바로 아래 3번 가보겠습니다.
246 다 틀렸어. 135였어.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246. 아, 성공. 뜬금포.
154. 가자. 가자. 246. 아, 진짜 3일 동안 못하고 있다고요? 그거 진짜 타이밍 잘 맞아야 돼요, 고양이님. 그거 타이밍 잘 안 맞으면은 진짜 오랫동안 해야 돼가지고 고생하시겠는데요, 좀. 6번. 아, 147.
와, 씨, 튕겼다.
오?
이게 <clears throat> 게임이 네이버랑 한 게임도 있는 거였어?
예, 형, 그렇대요. 뭐지?
한 게임 말고 또 있나? 어이없.
뭐지? 182 갑니다. 아, 까비. 178이야. 아, 까비. 아, 까비. 아, 포기각이라고요? 아, 주말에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차라리 그러면. 182 가자. 아, 보상 중인 거 뜰만한 거 뜨냐고? 아니, 그거 그냥 퀘스트템 떠. 퀘스트템.
홀수 1.
의미 없.
957 가보겠습니다. 노인호님의 또 픽 957. 1, 2, 3, 4, 5, 8, 9, 7, 8, 9. 957 간 다음에 3 가볼게요. 9, 5, 아, 182. 아, 까비. 182 떠야 되는데. 아, 까비, 까비. 강화는 그냥 99 정도만 돼도 강화해도 돼요. 9, 5, 7. 아, 까비. 3번 가겠습니다. 운종 5다 뜬다고요? 오. 3번. 아, 까비. 까비 알론소.
우물 메타 가자고 하셨으니까 한 우물 메타 가겠습니다. 4로 가겠습니다. 4 성공할 때까지 갈게요. 이 돈이면 강디 사는 게 낫다고? 그거 인정. 그거 반은 인정한다, 내가. 사실 강디 사는 게 나은 걸 수도 있어. 막말로 이거 강화 두 번 할 때마다 180, 150원씩 날아가는 거야, 지금. 백디 때문에. 미쳤어. 무브게임즈 돈 얼마나 처먹으려고 하는 거야, 얘네들. 오! 한우물 메타? 이게 바로 한우물 메타인가요? 때문에 에스크를 좀 사오겠습니다. 3계단 남았다, 3계단. 여러분들, 계단 3개 남았어요. 에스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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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80. 오, 너무 비싼데. 이 50. 오, 왜 이렇게 비싸? 50 지금 제일 싼데? 그니까, 나 1이라고 2 눌렸어. 에스클. 80. 왜 이렇게 비싸, 에스클? 90? 55. 지금 50이 제일 싸네요. 어? 감사합니다. 에스클 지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프리카TV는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풍님.
감사합니다. 300개. 아, 너무 감사합니다. 300개 안에 스폰 꼭 시킬게요. 300개 감사합니다.
나가볼게.
아, 고생하셨습니다. 209. 아.
짠! 오! 안녕, 디지몬. 안녕, 디지몬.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디지몬. 2개 남았다. 여러분, 2개 남았어요. 2계단. 9 간다. 7, 7, 8, 9, 10, 11, 12, 13. 오! 블루오리님 나이스. 오, 나이다. 나이다. 블루님 알고리즘 성공. 73 알고리즘 성공했죠? <laughs> 블루님 나이스. 264. 한 개나 남았습니다. 264. 264 갑니다. 264. 렛츠. 7번 연속 가자고. 행운의 연속 7. 아, 까비. 한 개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264. 블루, 뭐야, 플로님 다시 한번 플로님 알고리즘 갈게요.
아, 264가 264야.
2.
264. 최대 강아지가 264. 2, 아래 세우자. 2. 아, 까비. 2. 그 거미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 네. 네. 2, 6, 4. 아.
한날 거울에. 어? 뭐야? 어? 어? 어?